연간 방문객 천오백만 명. 내국인은 물론 세계인이 즐겨 찾는 관광 한류의 중심 여수. 지금 여수의 중심이 돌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무수한 개발 가능성으로 힘차게 기지개를 켜는 돌산. 그 중심에 라마다 프라자 여수가 있습니다. 새롭게 떠오르는 관광 여수의 랜드마크 라마다 프라자 여수. 물결이 용솟음치듯 시선을 사로잡는 독특한 외관 디자인. 호남 최대 규모의 사백이십칠 객실. 세련된 인테리어와 기품이 넘치는 공간. 그리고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한려수도의 아름다운 전망. 라마다 프라자 여수는 부동산 신탁의 선두주자 대한토지신탁이 시행과 신탁을 맡고 더 앞선 생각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개성건설이 시공합니다. 라마다에서도 최상위 클래스, 프리미엄 등급인 라마다 프라자가 글로벌 최고 수준으로 호텔을 운영합니다. 각 분야 최고의 전문가 그룹이 함께하는 프리미엄 비즈니스 호텔 라마다 프라자 여수는 성공 투자를 약속드립니다. 도로와 철도, 항공을 아우르는 완벽한 광역교통망, 새롭게 떠오르는 경도해양 관광단지를 향해 뻗은 천혜의 입지. 매일 삼만 오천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고 산업과 문화가 하나로 어우러져 수요가 끊이지 않습니다. 호텔 바로 뒤에는 교육국제화 특구 사업으로 연간 이용객 육만 명 규모의 여수국제교육원이 건립되고 바로 앞 경도에는 미래에셋 그룹이 일조 원을 넘게 투자해 개발하는 아시아 최고 수준의 경도해양 관광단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도와 돌산이 케이블카와 연륙교로 연결되고 경도 관광단지의 배후 인프라로 경제자유구역 지정이 확정되어 있어 지금 돌산은 국내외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풍부한 객실 수요와 넘쳐나는 개발 호재. 라마다 프라자 여수는 내일을 약속드립니다.
하늘을 담은 바다, 바다를 품은 호텔, 그 속에서 맛보는 여유로운 휴식, 그리고 일 년차 칠 퍼센트, 이에서 십 년차 육 퍼센트 확정 수익률을 보장하고 일 객실 분양 시 매년 십 박 무료, 이 객실 분양 시 매년 이십 박 숙박이 무료로 가능합니다. 또한 중도금 전액 무이자, 세무수수료 무료 대행 등 수많은 특급 프리미엄을 제공합니다. 라마다 프라자 여수에서는 오늘의 삶이 빛나고 내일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환상적인 입지, 풍부한 관광과 생활 인프라, 안정적인 호텔 운영과 삼백육십오 일 끊이지 않는 객실 수요, 그리고 곳곳에서 꿈틀대는 개발 호재와 확실한 미래 가치. 여수 돌산이 관광산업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라마다 프라자 여수가 돌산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스케일이 다른 프로젝트와 차원이 다른 미래 비전. 지금 관광 중심이 여수로 모이고 투자의 시선이 돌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수가 아껴둔 최고의 프리미엄. 여수 돌산의 랜드마크 라마다 프라자 여수.